꽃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어제 제라늄 많이 품절이 됐는데 남은 물량이 좀 덜어 있습니다. 남은 물량 좀 찍어 볼게요. 남은 거. 남아서 뭐 다 이제 좀 이쁜 거 골라가고 또 이제 남은 거라서 이제 조금 이제 빠진 거다 생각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가격은 좀 그래서 한 요거 보니까 한 2,000원씩 제가 요거 대품이 5개 남았어요. 어제 25,000원에 팔았거든요. 이제 요렇게 이제 뭐 남은 거 안 팔려 나간 거 남은 게 이제 요 5개 남았어요. 25,000원짜리 대품이. 그래서 이제 그래도 한 2,000원 싸게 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오늘 찜해 주시면 오늘 다 포장해서 낼게요. 보면은 아주 수형은 좋아요. 괜찮은데 이제 꽃은 다 시들었고요. 꽃은 시들었어. 시들었는데 꽃대는 이제 그래도 또 나오는 게 있고 하니까 꽃은 요렇게 요런 꽃 핀다는 거 요렇습니다. 꽃은 다 시들었습니다. 다 시들었어. 알고 사셔야 됩니다. 또 요렇게, 예, 요런 것도 있고, 꽃대 가져가시면 다 잘라주세요. 그러면 얘가 빨리 피고 또 새로운 꽃대가 또 나오고 하니까 요런 건 바로 다 잘라주시고 그러면 되겠어요. K 니조이스 블라썸입니다. 2,000원 다운시켜서 그렇게 내겠습니다. 23,000원에 내겠습니다. 또 얘도 꽃이 다 졌어요. 꽃이 다 지고 이제 꽃대는 이렇게 또 나오는 꽃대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좀 요렇습니다. 꽃대가 두 개, 어? 두 개? 두 개 있네. 저쪽에 있고 요쪽에 있고. 요 시든 거 다 잘라서 주면은 요 얘들이 이제 빨리 피죠. 그냥 꽃 보시라고 자르지 않고 이렇게 보내겠습니다. 보면은 K 킴스 달링이에요. 킴스 달링. 또 얘 보겠습니다. 어제 어느 여사님께서 요거 하나 달라고 온유월 찜을 아주 일찍 이걸 찜을 하셨는데 오늘 이제 답이 없어서 문자 들어가 봤더니 답도 안 해놓으셨어. 계좌번호 넣어놨더니 읽었는데 다타구타 뭐 답이 없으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문자를 주셔야지. 순간 마음이 변했다. 다른데 파세요 하고 문자를 주셔야 되는데 문자를 안 줬어. 이거 찾는 분이 더러 계셨는데. 그래서 아이고 여사님 그럼 답을 얼른 주셔야지. 응? 다음에 구매하겠다. 그러면 뭐라 합니까? 이거 찾는 분이 계셨는데 세상에.
이거 온유월. 아이고, 뭐 똑같이 어떻게 해요. 요것도 2,000원. 2,000원 싸게. 2,000원. 똑같이 해드려야지. 그죠? 이거는 없어서 못 파는 온유월인데 세상에. 23,000원. 또 요거 이제 뿔구스름한 꽃이 핀다는 거예요. 뿔구스름한 꽃은 좋습니다. 졌잖아요. 그죠? 요런 색감 핀다는 꽃이에요. 요런 색감. 요렇게 요렇습니다. 수형은 요렇습니다. 수형은 K홍옹주예요. 한국제라룸. 수형은 요런데 대품이니까요. 그래도 나는 대품 키우고 싶다 이런 분은 주문해 주세요. 오늘 2,000원 싸게 해서 23,000원 그렇게 내겠습니다. 요거 이제 또 하나 남았습니다. 요거 보면은 나초이래요. 나초이. 나초이래, 나초이. 연분홍 투톤 하얀 것 같기도 하고 요렇게 꽃대는 막 한 8개 되는 것 같아요. 8개 막 엄청나요. 나초이, 예, 나초이. 또 이제 요거는 이제 23,000원짜리 5개 찍고요. 요거는 이제 남은 거 20,000원짜리 남은 거, 20,000원짜리 남은 거 요것도 똑같이 못난이라면 못난이 뭐 이제 다 빼가고 이제 이거 남았으니까 그냥 싸게 해서 드리는 거예요. 이거 다 내려고. 그래서 2,000원 그렇게 다운 시켜서 20,000원짜리 상품인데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8,000원. 18,000원. 꽃 색깔은 요렇고요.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K 한나 미키 K 한나 한나 하면 돼요. 이렇게 이제 꽃대 나오는 애들도 있고 요렇게 <laughs> 우리 이제 저기 실장 급하다. 또 얘는 요렇습니다. 요래요. 20,000원짜리 상품인데 오늘 2,000원, 2,000원 다운해서 다 내야 되니까 제가 이걸 다 내야 또 토요일 날 또 물건 또 상품 많이 갖고 오거든요. 자리 부족으로 빨리 낼 마음에 2,000원 싸게 해서 오늘 20,000원짜리 상품 18,000원에 이래 냅니다. 보니까 꽃 이름이 파우더 퍼프입니다. 퍼프. 또 얘 핑크, 핑크, 핑크. 요거 남아있어요. 요거 요렇습니다. 요거 요렇게 요렇습니다.
스윗 초이, 초이입니다. 초이 연핑크, 연핑크 이렇습니다. 스윗 초이.
색깔이 이쁘다.
색깔은 개하네. 초이 시리즈가 꽃 색깔은 다 이뻐. 얘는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수영도 이쁘네.
수영은 아담하니 괜찮아요. 수영은 아담하니 괜찮은데, 자, 이름표 볼까요? K 봄의 빛입니다. 봄의 빛. 요거 볼게요. 요거 요렇습니다. 꽃 하나가 이렇게 피어 있는데, 완볼이에요. 그래도 나름대로 완볼. 수영은 이렇습니다. 수영은 요런 건 좀 따주고 새잎 나오게. 수영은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참 자세히 찍네.
뮤즈 초이입니다. 초이 시리즈. 자세히 보여드려야지. 꽃이 이렇다. 이렇게 생겼다. 자세히 보여드려야지. 얘는 이렇습니다. 얘는 이렇고요. 꽃은 다 졌습니다. 얘도 꽃이 다 졌어. 근데 꽃은 이렇게 핀다는 거. 얘도 꽃은 안방입니다. 그죠? 안방이잖아. 꽃은 졌지만, 그지?
이것도 수영도 이쁘네요.
수영도 얘는 이쁩니다.
진짜 이쁘다.
수영은 이렇습니다. 완빵. 꽃은 완빵. K 미즈아루 노즈. 이거 2만원 상품인데 18,000원, 오늘 2,000원 그렇게 해서 미즈아루 이렇게 나갑니다. 이쁩니다.
이쁘다.
이 미즈아루 꽃 이쁩니다. 또 얘는 이렇습니다. 수영이 아담하니 키는 작습니다. 꽃 색깔은 요렇습니다. 꽃 색깔은 요래요. 요래요. 이걸 무슨 색이라고 해야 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색감이야.
<laughs> 말로 그러니까 한타색 아니 뭐 오렌지. <laughs> 그렇습니다. 색상 아주 아담하니 수영 이렇습니다. 수영 요렇습니다. 색상은 너무 이쁘죠. 꽃 색깔은 그죠?
Fantastic, fantastic, Fantastic.
반타색, 한타색. 보니까 이거 뭐야? 분홍이?
응? 있어봐라. 이브 초이, 이브 초이,
이브 초이, 초이, 초이,
이브 초이.
초이.
이브 초이.
아, 이렇게 흔들거려. <laughs> 초이, 초이. 이브 초이. 또 얘는 이렇습니다. 수형은 요렇고요. 요렇고 요렇습니다. 수형은 요래요. 요래요. 수형은 꽃 색깔은 이렇습니다. 다음 꽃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꽃이 다 지고 지금 얘가 이제 꽃이 피려고 하고 있고요. K 봄, 봄이 블라썸, 봄이 블라썸이라고 해요. 봄이 블라썸. 이렇습니다. 옛날 가격 보실래요? 옛날 가격. 농장에서 이렇게 가격을 이렇게 매겨놨던 거. 옛날 가격. 이렇게 18,000원에 이렇게 꽃 색깔은 요렇습니다. 또 이제 얘 이렇습니다.
이것도 색깔이 흔한 색깔은 아니네.
색상 은은하니 그지? 벚꽃처럼, 벚꽃 색상처럼 흔한 건 아니야. 뮤즈 초이입니다. 뮤즈 초이 요렇습니다. 대 이래요. 이렇습니다. 또 이제 뿔구스름한 꽃 이렇습니다. 빨간 꽃 원하신다 하면 꽃은 지금 졌지만 요렇게 꽃이 약간 누워가지고 이렇게 피네요. 이렇게 꽃이 약간 누워가지고 이렇게 부러지지는 않았는데 약간 이렇게 꽃대가 누워가지고 요런 빨간색, 요런 색감 핀다는 거. 요렇게 수형은 요렇습니다. 수형은 요래요. 요렇게 꽃대가 하나 나오고 있네요. 꽃대도 이렇게 이제 벌써 꽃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렇게 빨간 꽃 좋아하신다 하면은 셀레스르 줄리아. 또 얘도 빨간 꽃, 얘도 홍색, 빨간색 원하신다 그러면 지금 꽃대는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꽃대는 보니까 팝콘초이네요. 팝콘초이도 어제 찾았는데 아유 없다 그랬는데 아유 팝콘초이가 남아 있었네요. 나 나갔는 줄 알고 아유 팝콘초이 인기 꽃이라 팝콘초이 품절됐어요 했는데 어제 팝콘초이 많이 찾았는데 이래요. 빨간색 팝콘초이 이렇게 다 찍어봤습니다. 18,000원 오늘 다 빼야 되는 관계로 제라늄을 싹 빼야 또 토요일날 또 상품을 이쁜 또 화초들하고 또 많이 또 들어올 거거든요. 그래서 제라늄 오늘 다 빼야 돼서 이렇게 2,000원, 2만원짜리 상품 2,000원 그렇게 다운 시켜 갖고 그렇게 해서 18,000원 그렇게 싸게 이렇게 몇 개 안 남아서 그렇게 드립니다. 여기까지 찍어봤습니다. 꽃님들 오늘 이제 어제 주문하신 분들 이렇게 싹 이제 택배 포장해서 만단하게 싸서 나갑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